이게 되게 중요한 이유가 만약 근로자에 가깝다고 판단이 되면 배달 라이더는 기본적인 근로자의 혜택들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. 어, 사 대 보험이나 퇴직금 같은 것들 말이죠. 이런 플랫폼 노동자들이 근로자성을 얻을 수 있는 근거는 다섯 개 정도가 되는데요. 첫 번째로는 기업이 노무 제공자에게 지휘, 감독을 하거나, 두 번째로 업무 배정 및 콜 시스템 구조가 성과형이거나, 그리고 세 번째 시간과 장소의 지정 및 구속성이 있거나, 그리고 네 번째 소득 의존성이나 전속성이 있거나, 마지막으로 노무 제공의 필수성, 그러니까 기사의 노무가 그 플랫폼 사업에 필수적으로 작용하는 경우. 가만히 뜯어보면 지금도 이 다섯 개의 조건 거의 모두에 해당한다는 걸 알 수 있죠. 근데 앞으로 시행될 로드러너는 이 다섯 개의 모든 요소를 더 강화하는 시스템이고요. 게다가 모든 시스템이 그렇듯 도입 후에는 그 특징들이 훨씬 더 강화될 텐데, 아, 저는 이거 좀 위험해 보입니다.